교촌치킨을 그냥 먹어도 졸라게 맛있긴 맛있는데, 그 구워가지고 숯향기 좀 나게 해가지고 불냄새가 또 좋잖아. 한번 먹어볼게. 얼마나 맛있는가 한번 먹어봅시다. 괜찮을 것 같은데. 또 어떻게 보면 또 별미라고 또 볼 수도 있지. 구운 교촌 숯향기가 나에 또 맛있거든. 또. 다리. 얘라 헐들덜 하는데. 다리, 날개. 일단 요래만. 와, 노골노골 굽힌다. 근데 이게 아마 오, 맛있겠다. 오, 장갑 끼고 먹어야 되네. 당연히 장갑 끼고 먹어야 되네. 맞네. 와, 억수로 맛있어 보이는데. 이기 아마도 이기 불을 지피면, 아, 이게 불이 익으면, 노릇노릇, 노릇노릇. 오, 씨. 졸라 맛있겠다. 예, 요래 노릇노릇. 기름 자글자글. 맛을 정확하게 내 먹어보고, 그냥 허니콤보가 맛있는지 구워서 먹는 게 더 맛있는지 내 딱 판단해 볼게. 아, 어더러, 씨, 어더러. 와! 와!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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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와! 와! 장사해야 되겠다. 지금 장사해야 되겠다. 와! 교촌을 사가지고 숯불에 구워가지고 교촌이 15,000원 하면 4만원에 팔아야 되겠다. 이거 4만원에 팔아야 되겠다. 와! 처지기, 처지기, 처지기. 진짜 처지기. 와! 와! 야, 니도 교촌 하나 먹어볼래? 하나. 와, 맛있다. 와, 좋다. 알지?
이래가 무봐라. 와, 맛, 어? 어? 와, 미쳤다. 와, 야, 무슨 맛이냐면은 이거다, 이거. 숯불에 살짝 노릇노릇 굽잖아. 살짝 타겠지. 노릇노릇하게지겠지. 그래가지고 시카 보니까 원래 허니콤보가 바삭바삭하지는 않다 이가. 바삭바삭하지는 않거든. 구워가지고 시카 보니까 졸라 바삭바삭하다. 껍데기 졸라 바삭바삭하다. 딱 그래 되지. 딱 그래 되지. 와, 좋네. 와, 좋네. 예. 한번 드시보이소. 이래 드시보이소. 예, 교촌치킨 뭐 차바도 구워 먹으면 되지. 차바도. 와이 개 가와! 뭐고 임마, 이 들어보게 말가오노 임마. 한번 먹어봐라. 와, 이래 한번 드시보이소. 네네네네. 다음에는 진짜 또 치킨 사가지고 캠핑 가가지고 이거 먹을 만하다. 와, 이거는 진짜 이거 특허 내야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이렇게 구워 먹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 와, 진짜 맛있는데. 하나 하시지. 족발은 맛없다. 족발은 맛없다. 족발은 구워 보면 눅눅하다. 계속 눅눅해진다. 누구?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서석준님 되시나요?
예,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전 TVN 프로그램의 김다혜 작가라고 하는데요.
아, 예.
네, <laughs> 혹시 형님분한테 얘기 혹시 들으셨나요? 연락처를 이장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아, 예.
네, 지금 잠깐 혹시 통화 괜찮으세요? 방송 중이신가요?
지금, 지금 좀, 예, 통화가 좀, 예.
아, 어려우세요? 저희가 좀 촬영이 혹시 가능하시다고 하면은 조금 취재를 좀 하고 싶은데, 뭐 오늘이나 뭐 내일 중에 좀 통화 편하신 시간 있으실까요?
네, 그럴게요.
아, 네, 언제쯤 편하세요?
뭐, 내일이나 이렇게 전화 드릴게요.
어, 내일 몇 시쯤 제가 전화드릴게요.
아, TVN요? TVN.
네, TVN. 네, TVN 아세요? <laughs> 네.
아, 그 채널을 아는데, TVN 채널을 아는데, 뭐 찍으려고 하는 거지.
요즘 드라마도 많이 나오고. 네.
예.
아, 제가 카톡 남겨드리긴 했는데, 그 영상 보니까 뭐 까마귀랑
이 개새끼야, 좀 조용히 좀. 아, 예, 죄송합니다. 이 LI가. 아, 이 개년아.
그 영상 많이 봤어요, LI.
아, 그래요. 아, 예.
네네네.
그 보니까 이제 좀 까마귀나 뭐 비둘기 뭐 이런 거 잘 안 <laughs> 네.
네. 이 씨, 이 돌아다 이. 아이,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이게
하시는 건 아니죠?
LI가 여자 목소리만 들으면 환장하거든.
아, 남자예요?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내일 좀 통화 괜찮으신 시간이 언제신가요?
네. 예. 제가 하든 할게요.
아, 네, 그럼 몇 시쯤이요? 저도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어요.
마음의 준비는 무슨 마음의 준비고. 예.
통화를 해야 되니까.
<laughs> 예, 뭐, 예, 내일 통화합시다.
아, 네, 알겠습니다. 연락 부탁드릴게요.
네.
네.
남자친구 있는가 물어봐야 되는데. 아씨. 남자친구 있으면 나 안 할 낀데. 다 지뢰가 물어봐야 되나? 와, 진짜 좀. 아, 양념 좀 발라가지고 또 먹어볼게요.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이 그냥 소스 이런 것도 딱히 필요 없다. 와, 진짜 좋다. 아, 이걸 자체를 양념을 발라가. 레드 소스. 레드 소스도 그 교촌에 유명하지? 맛있지? 다 교촌은 다 좋아하잖아, 맞지? 누구든 다 좋아하지. 아, 처지기. 이래가, 이래가, 돌리가, 이래가, 돌리가. 예, 예. 괜찮겠지? 오씨. 으뜨라, 씨. 와, 예? 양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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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이. 으뜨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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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뜨러. 와, 자글자글한데. 예? 이제 섬에 들었다, 섬에 들었다. 섬에 들었다. 좁게 시가가. 한번 보자. 예, 한번 보자. 아, 이제. 뭐, 통닭하고 뭐, 족발 식긴 하나, 한잔 하나. 벌써 또 알딸딸하노. 아. 와.
우와, 이게 뭐라 해야 되노? 와, 확실히 나도 레드 콤보 이거 양념 통닭 먹어봤는데 그거는 좀 깊은 맛이, 이거는 억수로 깊은 맛이 나네. 깊은 맛이. 와, 졸라 깊은 맛. 깊은 맛이 팍 나네. 이거 계속 지금 계속 먹어야 되겠다. 실패는 안 한다. 이거 실패는 안 한다. 와, 교촌 통닭을 하나 시키기가 친구들 지인들 오면 한 번씩 구워주고. 교촌 통닭도 맛있고 다른 통닭도 당연히 맛있겠지. 아, 이거 뭐야지? 이거 뭐야지? 아, 이 자리가 안 나오는데. 에라, 앵글 옆으로 약간만 돌려줄래 니가? 같은. 아, 양배추 아니 그 뭐고 마요네즈 케첩 발란 양배추를 뭐라 카노? 사라다라 카나? 뭐라 해야 되노? 칼 없다. 아, 칼. 도끼 있지. 이제 양배추하고 그 마요네즈 뭐라고? 카베차 사라다. 아, 사라다 카나. 이래가 받침대. 아, 여기. 오, 이거 좋네. 이 그냥 때려 보면 배추 들어붙이거든. 녹 묻으면 맛없거든. 오, 좋네. 오, 지기는데. 지기는데. 아, 끝났다. 와, 진짜 좋다. 됐어. 자, 마요네즈. 저지기는데. 와. 자, 케찹. 야, 치무 이거 필요 없다. 치무 필요 없다. 이게 훨씬 더 맛있는데. 나는 이게 더 맛있더라고. 와, 치무 딱히 필요 없는데. 자, 아, 나오고. 신경질 좀 내지 마라. 신경질 내지 마라. 와, 신경질을 내서 너. 응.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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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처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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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지기. 에라이, 젓가락, 젓가락 칼. 오, 예. 와, 진짜 지기는데. 와, 이거 꿀팁이다, 꿀팁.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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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와, 끝나쁘다. 와. 어디 가게집에 주는 거보다 몇 배 맛있다. 몇 배, 몇 배 싱싱하고 몇 배 맛있네. 몇 배, 몇 배 싱싱하고. 와, 처지, 처지. 아씨, 아씨, 이 뭐고 이거? 뭐 묻은 거? 아씨, 아까 양념. 레드 콤보 양념. 아, 일단 요거 묶고 다시 또 썰어서 먹으면 되거든. 무조건 치킨 물 때만 먹나? 그냥 먹어도 술안주 되는데. 다시 고기 구워. 뭔데, 이거 찔른다, 임마. 뭔데, 이거는? 아, 장갑 끼고 해라고. 알았다. 아, 타뿌네. 아, 좁게 타도 된다. 아, 많이 좁게 타도 된다. 아, 타도 된다. 와이, 이고. 아, 뭐, 이거 뭐, 나중에 뭐 담아라고. 아, 알았다. 고맙다. 알았다. 아, 뼈버리라고. 와, 진짜 똑똑하지. 처지긴다. 와, 기름이 살살살살살살 나오거든. 요래 나올 때, 기름이 자글자글 할 때, 요때 구우면 됩니다. 이걸 식혀가지고 조금 식혀야 된다. 식으면 수분이 바로 빨리 날아가 보거든. 졸라 빨리 날아가거든. 그 양념 발라. 와이 개병 개지랄 들고 있는 마. 아씨, 당한 게 뭐. 자, 먹어보라. 뜨겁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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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다.
나 양념 바르자, 양념 바르자. 와, 진짜 맛있다. 와, 이런 맛이 나보네. 그러니까 이게 양념이 조금 맵기는 맵다 이가. 조금 맵잖아. 살짝 또 초벌을 하면 더 매워지는 거지. 더 매콤한 맛이 나고 또 더 찍어 먹는 것보다 더 깊은 맛이 나는 게 깊은 맛이. 아씨, 이 신메뉴 개발해도 되겠다. 진짜 개발해도 되겠다. 아, 이거 시원해 또 가르쳐주면 또 교촌에서 바로 따라하는 거 아이가 이거. 아씨, 아, 이거 가르쳐주면 아까운데 이거. 이 대박난다 이거. 진짜 대박난다. 와, 맥주잔이 너무 뜨겁다. 하, 이게 대박이다 이게. 치무 필요 없다. 치무 필요 없습니다 이제. 이래 먹으면 된다. 이게 뭔데 이거는? 이 송원 면장갑, 이 뭐 광고 들어왔다. 개 이거, 개 이거 니 진짜 그 한 번씩 그 다른 데서 뒷광고 받는 거 아이가? 맨날 그 스타벅스 거기서 니 소고기 얻어 처먹고 있지? 이게 돌았나? 스타벅스 또 얘기하니까 이 또 스타벅스 또 슬 들고 오네. 와, 가서 갖고 와! 갖고 와서 갖고 와! 가가가! 와, 가 와! 와, 네. 니 계좌번호 있나? 니 따로 돈 뒷돈 땡기나? 뒷돈 챙기나? 와, 졸라 바삭해. 야, 임마, 다리 내놔라, 임마. 개고기 된다, 임마. 안 뜨겁나? 개족발 된다, 개족발.
제일 안 잘린 거는 양상추 맞지? 양상추. 와, 이 이건 또 먹어. 이거 먹어. 이건 또 먹어. 니 또 교촌치킨에서 또 협찬 들어왔나? 교촌 발사 믹치킨.
방구석 수롱맨님이 별풍선 60개를 선물했.
마 뒷광고를 만에 내 방송 정지 먹는다. 구독자 빠지면 이거 책임질래? 뒷광고 하지 마라. 개 돌았나 이. 와 이러나 임마 이거. 양상추 더 물겠다. 에라 저 양상추 좀 물고 봐. 물 오겠나 저거. 양상추. 물고 와, <laughs> 물고 와, 씨. 물고 와. 와, 내 돌 아프겠네 진짜. 와, 와, 양상추 씨 물고 왔다. 와, 이거 말고 씨. 속 다 들은 거 씨. 아, 에라 도끼에 들어가면 도끼 찾아와. 가와, 가와. 하나, 둘, 셋, 카. 도끼 찾아와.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오, 진짜 최고다, 최고. 최고의 안주다. 아씨, 아이고, 아, 물 좀 싸고 올게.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워라. 아이고, 아이고.